네, 하루, 하루로 왔어요, 하루.
아, 죄송합니다. 예.
하루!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개그맨 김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김지호입니다. 개그맨 정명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개그맨 홍인규입니다.
자, 우리가, 아, 개그맨 넷이 여기 어디에 왔느냐? 바로 정선에 있는 개미들 마을에 왔습니다. 저희가 여기 왜 왔느냐?
왜요?
아, 기부를 하러 왔습니다.
어? 그런,
기부천사 아닙니까? 저희가 기부천사.
돈이 없는데 무슨 기부를 하러 와요?
그런 얘기 없었잖아요.
예?
있었으면 돈이라도 갖고 왔을 텐데.
아니, 돈을 기부하는 게 아니고, 우리의 재능을 기부하러 왔습니다.
네.
재능, 무슨 재능이에요?
아니, 이런 상을 기부하는 게 아니고, 우리 재능이 뭡니까? 개그에서 웃기는 거 아닙니까?
아,
어, 어.
그쵸, 그쵸.
저희가 할 줄 아는 게 그거밖에 없어요.
웃음을 기부하러 왔다 이거지.
우와!
아, 벌써 그냥 빵빵 터진다, 빵빵 터져.
여기, 여기! 와, 여기 정선이라 오신 건 아니시죠?
예? 빠바바.
따라바, 바바바바바바.
아, 이 사람 좋은 의미에서 지금 스마일 재능 뱅크 몰라요? 예?
아, 죄송합니다. 예, 예, 실수했네요. 예.
귀농한 분들하고 여기 우리 농어촌 어, 그 관계자들을 위해서 정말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웃음을 선사하기 온 거 아닙니까?
네.
예?
저희가 줄 수 없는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그럼요, 저희가 돈을 줄 수는 없고 내가 지금 만 원 있는데 이거 톨, 톨게이트 해야지.
네. 네.
네.
어? 그럼 웃음을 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 얼마짜리 웃음입니까?
오늘 아, 가격으로 따지면 제 몸값이 짐캐리 정도 되니까 한 5천만 원어치 됩니다.
오, 그럼 정말 배꼽 빠지겠네요.
짐 캐리면 너무 높게 측정한 거 아니에요?
예. 오늘 많이 준비해왔거든요.
네.
네.
저희가 여기 주머니에 꽉꽉 넣었습니다.
웃음을요?
네.
아, 하나만 꺼내 보여주세요.
아, 못 웃기면 알아서.
나도, 나도, 나도 준비했어, 나도, 나도, 나도.
아유, 선배잖아, 내가. 뭐하냐, 지금.
죄송합니다.
가자.
같이 가, 같이 가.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할머니! 반갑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와, 영광입니다. 출연 감사합니다. 와.
아, 우리 나와 계세요.
저 같은 지호.
아, 아, 같은 전화 얘는 뚱뚱하지. 왜 나와 계세요? 안에 들어 계시지.
손님 온다 너도 나와 있어.
아유, 감사합니다. 예. 여기 우리 홍인규, 홍인규.
네, 할머니!
애기로 맨날 나와.
얘가 32살인데 이렇게 애처럼 이렇게 살아요. 오랑캐, 오랑캐. 감수성의 오랑캐. 랑캐, 랑캐. 얘는 저기, 저기, 방송국에서 돼지로 활동 중이에요. 웃음을 기부해드려야 돼, 빨리.
네, 알겠습니다. 예.
올라갑시다. 올라가. 진짜 올라.
자, 기부하러 가자!
역시 지, 지호 목소리가 최고네요.
아, 오늘 도시와 농촌이 모두 행복한 세상 스마일 재능뱅크 웃음 콘서트를 시작하겠습니다. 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 첫째 놈은 판사요, 둘째 놈은 변호사요, 셋째 놈은 의사요, 넷째 놈은 사장이요.
이 소리는 강원도 정선에 사시는 한 할아버지가 뻥치는 소리입니다.
첫째 놈은 판사요. 아, 아,
이 소리는 강원도 개미들 마을에 사시는 한 할아버지가 선풍기 앞에서 장난치는 소리입니다.
김태희도 왔구나, 고소영도 왔구나, 김희선도 왔구나, 고소영도 왔구나.
이 소리는 강원도 개미마을에 사시는 한 할아버지가 점점 시력을 잃어가는 소리입니다.
김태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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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태희.
무럭 무럭 자라라 무럭 무럭 자라라 무럭 무럭 자라라 무럭 무럭 자라라
이 소리는 강원도 개미들 마을에 사시는 지호 할아버지가 한강에 오줌 싸는 소리.
무럭 무럭 자라라 무럭 무럭 자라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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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내 여자라고 생각했어. 아니, 이거 보면서 해야 된다, 보면서. 영희 널 내 여자라고 생각했어. 그래도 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넌 내 여자라고! 고! 하고 좀 이따가 양 하고 좀 이따 이 하시면 됩니다. 예. 시작. 고! 고향이 어디가?
강원도 개 아니 그게 아니고
나오셔가지고 이따 게임하셔가지고 이기신 분한테는 삼성전자에서 제공하는 48인치 칼라 줄지게가 있네요. 줄.
와.
줄자를 예.
네.
제가 드리고요. 그리고 2등 하신 분한테는 원할머니 보쌈에서 원할머니를, 원할머니를 드려요.
네.
아니, 가실 때 할머니를 업고 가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3등 하신 분께는 네, 대형 냉장고 박스를 드립니다. 네.
그리고 4등 하신 분한테는
4등 하신 분에게는 네, 제주도 2박 3일 여행할 수 있는 지도를 드립니다. 네, 칼라 지도니까요.
자, 5등 하신 분한테는 저기 강남 청담사거리에 그 피부과가 있어요. 거기 피부병을 드려요.
피부병을 드립니까? 얼굴이 막 빨개질 거예요.
네, 그리고 필리핀 여행권도 드립니다.
아, 그래요?
근데 지금 출발하셔야 돼요.
지금 예.
네. 나 숙박 시켜줘라.
이건 트위터에 올릴 것이다.
오늘 사실 저희가 더 즐거웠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뽀뽀도 하고, 싸대기도 맞고, 욕도 먹고,
욕도 먹고, 저한테 똥꼬래요.
<laughs> 빵도 먹고요.
네.
좋습니다. 네.
구수한 또 웃음도 가득가득 예, 보내주셔서 저희가 굉장히 기뻤습니다.
맞습니다. 정말.
네, 정말 뭐 가족 같은 분위기에 정말 어머니, 아버지를 웃기듯이 뭐 재롱 떨듯이 이렇게 웃기고 가니까요. 정말 너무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예, 좋습니다. 11월 11일 농어업인의 날을 맞은 오늘 웃음 콘서트. 저희는 성공한 것 같습니다. 미션 수행!